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사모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설교 제목 혹시 기억나시나요? 지난주 설교 제목 혹시 기억나십니까? 예, 그의 이름에 걸맞는 영광을 돌리라. 예, 명예가 클수록 그분을 서운하게 하면 그분의 서운함이 엄청나게 큽니다. 우리 하나님은 최고의 명예를 가지고 계신 분이지요. 창조주 하나님, 만악의 왕, 이런 명예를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섭섭하게 하고 서운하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엄청나게 서운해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되고, 또 그분에 걸맞는 우리가 찬송을 드려야 되고, 그분에 걸맞는 예배와 헌금을 드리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깊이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싫어하는 것, 가장 싫어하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여러분 교만이에요. 교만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기뻐하지 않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제 본문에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30편 말씀의 배경이 있지요. 대부분 학자들은 이 시편 30편의 배경이 역대상 17장부터 21장까지라고 얘기합니다. 저도 그렇게 동의합니다. 역대상 17장 이후를 보시면 다윗이 모든 전쟁에서 이기고 승승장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큰 복을 부어주시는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큰 은혜의 복을 다윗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 보겠습니다. 역대상 17장 16절 17절 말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아멘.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내 처지, 내 집안의 처지를 보아도 하나님께 이런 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웬일로 이렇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가라는 기도지요. 그러면서 지금도 감사한데, 여기까지도 감사한데 먼 장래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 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너무 놀라운 말씀이죠, 여러분. 그리고 역대상 17장 19절 18절, 아니 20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장 19절로 20절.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이런 엄청나게 큰 일을 하실 분은 우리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역대상 20장을 보시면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주위의 모든 나라를 다 평정한 후에 자신감이 생겨요. 아, 이 정도면 됐다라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21장을 보면 다윗이 순간적으로 교만해집니다. 여러분, 자신감이 생기면 누구든지 교만해지기 쉬워요. 다윗이 자신감이 생기니까 순간적으로 교만해져 가지고 그 요압 사령관에게 이렇게 명령을 해요. 빨리 군사의 수를 한번 헤아려 보아라. 군사의 수를 한번 헤아려 보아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충성스러운 요압 장군이 왕에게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왕이여, 왜 하나님께 죄를 지으려고 하십니까? 우리가 언제 군사의 수가 많아서 승리했습니까? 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셔서 우리가 승리했지요. 다시는 이스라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십시오. 이렇게 충언을 해도 다윗이 듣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빨리 군사의 수를 계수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교만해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만 보여요. 역대상 21장 7절 보시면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교만을 악하게 보신 거예요. 그래서 무서운 전염병으로 이스라엘 치셨는데 하루에 7만 명이 죽습니다. 그때 다윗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고 정신 번떡 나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지요. 하나님, 죄는 제가 지었습니다. 나와 내 아비의 집을 벌하여 주시고 이 죄 없는 백성은 살려주십시오 라고 울부짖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여부스 사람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비싸게 사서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더니 하나님의 재앙이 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만이라는 것을 얼마나 무섭게 단죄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어떤 죄보다 교만한 죄를 이렇게 무섭게 우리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왜 교만을 이렇게 무섭게 단죄하지 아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교만이 뭐죠? 교만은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저버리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교만이에요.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산다라는 것이 여러분 교만이에요. 여러분, 가정에서, 사업장에서, 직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꾸준히 구하지 않고 자기 힘으로 열심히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다윗이 순간 이렇게 교만해져서 세상에 눈이 돌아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의 왕국이 평안해졌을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안할 때 조심해야 되지요. 내 주위에 무서울 것이 없고 그리고 긴장할 일도 없어졌을 때, 내가 최고다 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때 여지없이 모든 사람들이 넘어지거든요. 오늘 본문 6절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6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읽겠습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라 하였나이다. 여러분, 말을 해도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여러분 징조가 좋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나는 이제 영원히 흔들리지 않아. 말을 해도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토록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살겠다던 다윗이 너무 평안하니까 교만이 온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게 된 것이지요. 다윗이 이걸 몰랐어요. 자기 자신을 쫓아오는 사울왕보다 더 무서운 교만을 모른 거예요. 늘 자기를 괴롭혔던 블레셋보다 더 무서운 교만을 다윗이 모른 거예요. 내가 했다. 내 힘이 대단하다. 내 왕국은 얼마나 클까? 이것은 하나님을 잊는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거예요. 그 순간 우리 하나님은 다윗에게 당신의 얼굴을 돌리십니다. 여러분, 얼굴을 돌렸다는 것은 싫어한다는 뜻이에요. 부부가 서로 싫어하면 절대로 얼굴 쳐다보지 못합니다. 얼굴을 돌리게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싫어하면 여러분의 얼굴 못 봅니다. 여러분이 저를 싫어해도 여러분이 저 얼굴 못 봐요. 얼굴을 돌리게 돼요. 싫어하면 반드시 그렇게 돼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얼굴을 돌리셨다, 이 말은 내가 너 싫어한다 그 말이에요. 뭘 싫어하는 거예요? 다윗 그 자체를 싫어한 것이 아니라 다윗이 그 교만한 행동을 지금 싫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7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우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예민하니까 금방금방 알아요. 아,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게 얼굴을 돌리셨구나. 금방금방 깨닫고 금방금방 회개해요. 이게 다윗이 최고의 좋은 점의 하나예요. 금방 깨닫고 금방 회개해요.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자 자신이 자랑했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없어지는데 그때 다윗이 깨달은 거예요. 아, 이거 보잘것없는 것들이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놀라운 말씀이죠, 여러분. 아마 다윗은 자신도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2절 보시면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주님께서 나를 고치셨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염병으로 다 죽어갈 때, 아, 나도 이 염병으로 죽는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것이지요. 그래서 9절 말씀에 다윗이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자기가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서 흙이 돼버리면 어떻게 주님을 선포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이에요. 대단한 기도죠, 여러분. 우리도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죽이시면 내가 흙으로 돌아갈 텐데 흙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는 순간에야 이 교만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절감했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면 정말 이것이 지옥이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진 순간 그때부터는 여러분 지옥이에요. 다윗이 교만했을 때 하나님의 징계에서 그걸 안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하나님이 너무하신 거 아닌가? 정말 하나님이 너무하신다. 다윗이 설령 교만한 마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정도야 하나님이 얼마든지 이해하고 넘어가지 않겠느냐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누구나 그런 자리에 올라서고 자신의 자리가 굳건해지면 누구나 교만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해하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르게 이렇게 생각했어요. 다윗에게 내린 징계가 하나님이 다윗을 너무 사랑해서 그렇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다윗의 교만을 여러분 징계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를 다윗으로 하여금 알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런 징계를 내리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징계를 내리지 않았다면 다윗은 그걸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자기 자신만 보고 살 거예요. 어느 날 무디 목사님에게 어떤 여자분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제가 아무리 죄를 범해도 하나님은 저를 그냥 두시는데요. 내가 아무리 죄를 짓고 살아도 하나님이 저를 그냥 두시는데요. 그래서 무디 목사님이 그 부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부인이 그리스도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이 부인 정색하고 이렇게 말을 해요. 내가 얼마나 교회를 오래 다닌 줄 아세요? 그때 무디 목사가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당신을 그냥 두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이 야외예배를 갔는데 정말 하루 종일 신나게 즐겁게 기쁘게 잘 놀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정리를 하면서 전도사님이 어떤 아이에게 그랬대요. 너가 오늘 마지막 대표 기도해라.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예수님, 오늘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우리 전도사님과 친구들과 함께 너무 기쁘게 잘 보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도 우리 예수님도 오늘 우리와 함께 기쁘게 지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이의 기도죠. 그죠? 아이의 기도니까 우리가 정말 귀엽고 솔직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우리의 삶이 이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든지 예수님 없이 우리가 기쁘게 즐겁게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제껴놓고 우리끼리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무서운 생각이에요. 우리는 무엇이 정말 무서운 것인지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가난이 무섭습니까? 아니면 실패가 무섭습니까? 아니면 몸의 질병이 무섭습니까? 아닙니다. 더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다는 생각이에요. 하나님 없이 나 혼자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생각, 이것은 큰 착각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가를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러므로 아무 문제가 없고 만사형통하고 평안할 때가 사실 영적으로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자식들이 동생 요셉 때문에 애굽에서 아주 호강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그들은 거기에서 빨리 나왔어야 돼요. 애굽에서 빨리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갔어야 됩니다. 근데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요. 왜 그러죠? 애굽에서 살기가 너무 좋으니까. 그 당시 애굽은 모든 세상의 가장 큰 왕국이었거든요. 애굽에서 살기가 너무 좋으니까 아예 가나안 땅을 잊고 산 거예요. 요셉이 죽으면서 뭐라고 유언한 줄 아십니까? 빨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내 해골을 가지고 가라. 요셉은 알았어요. 이 가나안 땅은 우리가 살 것이 아니라는 거, 우리가 정착할 것이 못 된다는 거 알았어요. 심지어는 자기 죽음의 해골까지라도, 내 해골까지라도 이 가나안 땅에 두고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해골이야 가나안 땅에 있던 애굽에 있던 그게 무슨 상관이겠어요? 근데 왜 요셉이 그런 유언을 했겠어요, 여러분? 그만큼 경각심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반드시 가나안 땅에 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요셉이 얘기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지 않았어요. 이미 때를 놓친 거예요. 근데 그 호강이 오래가지 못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데 노예로 부려먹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빨리 우리를 이것에서 해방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세상의 호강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예수 없는 호강은 오래가지 못해요. 예수 없는 만사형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정말 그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셔요. 돌아오도록 만드십니다. 주님을 찾도록 만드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풍요의 유혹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환난보다 이 풍요의 유혹이 더 무섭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세계 어느 나라도 어려워서 그 나라가 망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다 풍요롭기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세계 어느 교회가 어려워서 쪼개지는 교회가 있는 줄 아십니까? 없습니다. 통장에 돈이 많고 풍요로우니까 교회가 다 싸움나고 쪼개지는 것이지, 어려워서 쪼개지는 교회는 세상에 한 교회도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형편에 주눅들거나 한탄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공했다고 풍요하다고 자만하지 마세요. 교만하지 마세요. 섰다고 자만하면 반드시 넘어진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경험하고 나서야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시편 51편 11절에 보면 이렇게 기도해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나에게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내게서 성령을 거두지 마소서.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고 나서야 예수 없이 혼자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죄라는 것을 알게 된 거지요. 다윗이 하나님께 회개한 것은요, 자기와 백성이 받은 고통 때문에 회개한 것이 아니에요. 다윗 자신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떠났다는 것이 너무 두려워서 다윗이 회개한 거예요. 다윗의 소원은 이제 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 자신에게 다시 부어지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의 은혜만 보고 살 수 있다면 더 이상 소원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시옵소서. 그리고 내게 은혜를 다시 베풀어 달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는 그 은혜의 소중함을 모릅니다. 자기 자신이 지금 은혜 속에 살고 있을 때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모르고 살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거두시면 그때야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는 짧죠. 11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다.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슬픔을 춤으로 기쁨으로 바꾸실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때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의 징계는 순간이고 하나님의 은혜는 평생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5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우리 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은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여러분, 우리가 징계를 당할 때는 참 그 징계가 오래간다, 참 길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회복되면 징계는 짧고 하나님의 은혜가 평생 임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정에 고난이 오고 자식에게 고난이 오면 이렇게 생각해요. 나의 죄 때문이 아닌가. 자신의 죄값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죄값이 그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 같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배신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챘고, 여러분 이 죄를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죄값을 하나님이 물으신다면 지금 바로 우리가 죽어야 되고 우리는 영원히 평생 지옥에서 영원토록 고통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죄값이 그렇게 무서워요. 우리가 우리 가정에 받는 여러 가지 어려움, 우리 자녀들이 받는 이런 것은 내 죄값이 아니에요. 우리의 죄값이 아니에요. 그것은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실 때 다 치르셔버렸어요. 여러분의 죄값을 그렇게 조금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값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도록 큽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짝 살짝 하나님의 은혜를 거두신 것도 역시 우리에게는 크게 보이는 것뿐이에요. 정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조금밖에 은혜를 거두지 않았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엄청나게 큰 거죠.
우리가 진정 회개하면 즉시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고 은혜가 회복될 때 기쁨이 얼마나 큰지요. 오늘 다윗은 4절에 이렇게 얘기하지요. 우리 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는 영원합니다. 우리 평생에 하나님의 은총이 풍성합니다. 하나님의 징계조차 우리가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구해야 돼요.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말고 진정으로 예수님 자신을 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을 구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도움만 구하고 살았어요. 이것은 잘못된 기도입니다. 예수님을 구하고 살아야 돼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 것을 기뻐하고 살아야 됩니다. 기뻐하지 않으면 잃어버린 다음에야 깨닫게 돼요. 안타깝게도 은혜의 때는 은혜의 가치를 모릅니다. 은혜가 사라져야 비로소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함께 하실 때 은혜의 귀한 것을 명심하시고 주님 떠나지 마시고 날마다 주의 은혜를 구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